드디어 그날이 밝았어요. 방학이라 여행을 가려고요. 우리 콩이 잘 잤어? 멀리는 안 가고 부근에서 호캉스 할 거예요. 방학이라 뭔가를 해야 해요. 오전에 아바타 영화 보고 오후에 가까운 호텔 갈 거예요. 동네 영화관이라 슬리퍼 신고 가요. 영화 보고 호텔에서 일 박하면 여행한 것 같아요. 아바타는 쓰리디로 봐야 하는데 티켓 구하기가 힘들어요.
근데
영화는 팝콘이죠. 영화관에 몇 년 만에 와요. 쓰리디였으면 더 좋았을 아바타예요. 세 편은 꼭 쓰리디로 보고 싶네요. 오늘 우리가 묵을 호텔은 레스케이프 호텔이에요. 자주 지나던 길인데 저 건물은 뭘까 했네요. 호텔은 호텔이라 써줘야 우린 알아요. 오, 이 분위기 뭐다냐? 엘베안도 예사롭지 않네요. 손잡이 디테일. 이 호텔 정용진 회장이 야심차게 만든 호텔이라네요. 재벌이 만든 호텔 멋이 다르다냐? 룸키도 특이하네. 우와. 특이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긴 하네요. 입구에 큰 사이즈의 옷장이 두 개 있어요. 빨간 커튼과 주황색 체어 괴한하네요. 왕실에 있을 것 같은 침대예요. 병풍 스타일의 욕실문도 독특해요. 웬만한 방 사이즈만한 욕실. 샤워부스. 화장실. 수납 공간이 많아서 좋아요. 조명도 이쁜데 여긴 뭘 넣을까요? 옷장이 두 칸, 선반 한 칸으로 넉넉한 수납 공간.
월매 월매.
신발장도 있었는데 사진이 없어졌어요. 가져간 짐들이 정리가 잘 되어야 잘 쉴 수 있어요. 고품격 호캉스. 커튼도 자동이네요. 왜 빨간색이어야 했을까요?
방 분위긴 좋은데 다 뻘개서 좀 으스스하기도 해요. 공기청정기, 룸바예요. 정말 필요한 구성들이 구비되어 있어요.
하고 제일 신기하고 제일
냉장고도 뻔하지 않았어요. 수납도 많이 되고 실용적이에요.
오, 아 여기서 거의 다 통제가 돼.
문이 있어 닫으면 깔끔해요. 핸드 워시 향 참 좋아요. 어디 건지 기억 안 나고요. 드라이기 데이노바 제품. 전 욕조가 있는 룸을 좋아해요. 반신욕을 하면 피로가 풀려서 좋아요. 씹어서 헹구는 치약이 있네요. 신기신기. 밥 먹으러 신백에 갈 거예요. 바로 옆에 신세계 백화점이 있어요. 작품인 것 같은데 잘 모르겠네요. 초밥과 우동을 먹기로 했어요.
고맙다, 인심 써줘서.
세트 메뉴라 양이 많을까 조금만 시켰더니 양이 많지 않네요.
튀김 한 개만 주면 안 돼?
애플 매장도 구경하고 신백지하 슈퍼서 군것질거리를 샀어요.
엄마 위로 좀 던져줘.
잔뜩 먹고 왔네요. 하하.
그래서 근데 여기 위로 던
이건 무슨 레시피?
자가야매인가?
기분 좋게 반신욕을 해보아요. 작품도 감상함시롱. 집에서 가져온 안주. 룸서비스로 볶음밥 시켰는데 완전 맛남. 편의점 쇼핑 한번 가야죠. 열한 시가 넘어서인지 사람들이 없네요. 음료도 사고 과자도 샀어요. 밤에 조명이 더 멋진 레스케이프. 호텔이라 단정짓기 싫어서 호텔을 안 쓴 걸까?
소리 주면은 뜰 거 아니야.
로비층에 장식도 보고 레스케이프 굿즈도 구경해요. 이 패턴의 자수 장식으로 방 곳곳을 장식했다. 침대에도 장식. 쿠션과 소파에도 통일감 있게 장식. 욕실 가림막에도. 드디어 다음날 아침 모닝커피. 아침을 맞은 도시는 다시 분주하네. 침대가 너무 편해. 매트리스 브랜드 보니 고가의 에이스 헤리티지.
정치인 한 지 좀 됐어요. 근데 이 대통령 선거.
제대로 손님 한번 모셔보겠다고 작정하고 만든 호텔. 만드니 틀리네. 룸서비스 시켰던 중식당이네. 침백서 마무리 쇼핑.
그렇게까지.
호캉스 끝.